네, 반갑습니다. 헤움입니다. 자, 오늘은요, 메린이들이 모르는 사실 제가 7가지 정도를 정리해서 왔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싸전귀 주간 보상이 있다. 자, 싸전귀가 뭐냐면 싸워라 전설의 귀환인데, 빠른 컨텐츠에 보시면 여기 싸워라 전설의 귀환이 있습니다. 자, 이거는 매주 해야 됩니다. 매주. 왜냐면 주간캐 중에 싸전귀 랭크 모드 1승을 하면 훈장을 주는데, 이거는 경험치 15%를 주는 그런 훈장이고, 이거는 제가 지난 영상 중에 올린 게 있으니까 한번 확인을 해 주시고요. 싸전귀 주간 보상이 뭐냐면, 싸전귀 들어가서 랭킹에 보시면 보상받기 버튼이 있습니다. 저는 요거 월요일에 받았기 때문에 지금 보상받기 버튼이 비활성이 돼 있는데, 시즌 랭킹 보상을 눌러보시면 70%에서 50, 50%, 30%, 20%, 1위, 2위, 4위, 3위 각각 코인이 다 다르죠. 이 코인이 보상이고, 저는 지난 시즌 34위를 했기 때문에 아마 0에서 1% 미만 이 보상을 받았을 거예요. 자, 이 코인을 가지고 상점에 가면 류드의 모자, 류드의 로브, 댐지 스킨 등등 이런 걸 구매할 수 있고요. 물론 99,000까지 모으려면 싸전귀를 많이 해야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 파엘을 구매할 필요가 없다. 파엘이 뭐냐면 파워 엘릭서입니다. 파워 엘릭서. 우리 메린이 분들이 주로 하는 실수인데, 여기 보시면 파워 엘릭서 보이시죠? 사용시 MP와 HP를 모두 회복한다. 근데 메린이 분들이 흔히 하는 실수가 뭐냐면 파워엘릭서 패키지를 구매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이 파워엘릭서 패키지를 구매해서 보통 메이플 포인트를 가지고 메소를 교환하려고 하시는 분들인데, 전혀 그럴 필요 없어요. 이거 진짜 돈 날리는 거고요. 차라리 33,000원, 55,000원, 99,000원 이거 구매할 바에 월정액 패키지로 크리스탈 이런 거 크리스탈 구매하세요. 크리스탈 구매해서 골드 애플 뽑기나 로얄 스타일 뽑기 해서 그거 거래소에 팔아서 메소 보는 게 훨씬 더 바람직하고, 그렇다면 파워 엘릭서는 어디서 구하나요? 바로 무릉도장 상점에 가면 있습니다. 무릉도장 상점에 가시면 이 무릉 포인트 가지고 파워 엘릭서를 구매할 수 있고, 이 파워 엘릭서는 창고 보관이 되고 창고 교환도 가능합니다. 그 말은 즉 부캐를 키워서 창고 교환을 하시면 된다는 거고, 그렇다면 부캐는 도대체 몇 층까지 가야 되나? 우리 링크 스킬 아시죠? 링크 스킬. 링크 스킬을 배우려면 부캐들 120레벨까지 다 올려야 돼요. 120레벨까지 올리면 29층까지는 누구나 쉽게 자동으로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더 갈 필요도 없어요. 29층까지만 클리어하면 매주 11,000에서 12,000포인트 정도 얻을 수 있고, 그거 가지고 파워엘릭서 사서 창고로 교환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세 번째, 길드 왕중왕전 투표하는 방법을 모르시더라고요. 길드 왕중왕전이 뭐냐면 2주에 한 번씩, 2주에 한 번씩 전 서버의 길드들이 모여서 이렇게 왕중왕전을 합니다. 그래서 이걸 맞췄을 때, 우승 예측을 내가 했을 때 용봉탕, 그리고 준우승, 내가 투표한 길드가 준우승을 했을 때 최고급 잉어찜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용봉탕을 볼까요? 보스 공격력 50% 증가, 아이템 획득 확률 50% 증가. 이게 카루타 아니면 루타비스 정도 갈 때 사용하면, 저 같은 경우에는 요거 용봉탕 먹으면 올맥댐 뜹니다. 올맥댐. 그래서 요거 맞추면 좋고, 근데 이걸 어떻게 투표하냐? 요 아이콘을 눌러야 되는데 이 아이콘이 처음에 그냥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왼쪽에 보시면 요 스패너 아이콘을 누르면 길드 토너먼트라고 보이시죠? 이게 원래 체크가 안 돼 있어요. 길드 토너먼트를 누르고 저장을 하면 요게 보이고, 여기서 오늘의 경기 가셔서 각각 눌러서 투표를 하시면 됩니다. 투표를 하면 이렇게 자동 사냥권이나 많이 맞추면 많이 맞출수록 경험치 증가권, 자동 사냥권을 얻을 수 있고, 그리고 우승이나 준우승, 4강, 8강을 맞췄을 경우에 이런 각종 아이템들도 얻을 수 있으니까 메린이 분들 꼭 하시기 바랍니다. 자, 네 번째, 사냥 세트별로 jewel과 스킬을 바꿀 수 있다. 무슨 뜻이냐? 저는 지금 이 1번 세트가 있고 2번 세트, 3번 세트가 있는데, 자, 1번 세트일 경우에는 경험치, 사냥에 관한 그런 아이템들로 바뀝니다. 커닝 반지라든지 무릉 펜던트라든지 싸전귀, 훈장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바뀌고, 2번 세트를 했을 때는 보스, 2번 세트를 했을 때는 보스 딜에 관한 데미지 증가에 관한 아이템들이 모두 나오죠. 이렇게 이피아 반지, 여제템 등등. 근데 이렇게 아이템만 바꿀 수 있는 게 아니라 스킬 세트도 같이 바꿀 수 있고 jewel도 바꿀 수 있습니다. 이렇게 스킬이 바뀌죠. 어떻게 하냐? 옵션에 가셔서 1번 세팅에는 1번 jewel과 3번 스킬 세트, 2번 세팅에는 2번 jewel과 2번 스킬 세트를 쓰겠다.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메린이 뿐만이 아니라 메이플을 많이 하신 분들도 은근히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가능하다는 점. 자, 다음은 다섯 번째, 길드 쇼다운에 관한 건데, 길드 쇼다운은 오른쪽, 그 다음에 후공, 오른쪽이죠. 후공격, 후쪽이 유리하다. 무슨 말이냐?
길드 쇼다운이 있으면 먼저 공격하는, 먼저 길드 쇼다운을 하는 사람이 분명히 생기겠죠. 둘 중에 먼저 하시는 분. 먼저 하는 사람이 선입니다. 선. 그리고 뒤에 하는 사람, 먼저 한 사람이 끝나고 뒤에 하는 사람이 후인데, 선보다는 후가 좋아요. 후가, 문어가 왼쪽에 있고 캐릭터가 오른쪽에 있고 문어를 왼쪽으로 밀고 나가는 그 방향인데, 왜 후가 좋냐면 선을 하게 되면 문어를 밀면서 이제 물이 차오르고 점프를 해야 되잖아요. 점프를 하게 되면 밧줄이 이상하게 많아요. 밧줄이 많아서 매달려 가지고 딜로스가 생깁니다. 그래서 지형상 딜을 넣기에 후가 좋기 때문에 선보다는 후가 좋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후를 하시고, 후를 하면 또 좋은 이유가 선으로 한 사람이 데미지를 얼마나 넣었는지를 보고 치기 때문에 내가 풀 도핑을 하고 쳐야 된다, 혹은 도핑을 안 하고 그냥 기본으로 쳐야 된다, 이 정도 판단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마음이 편합니다, 일단. 그래서 빠르게 포기하거나 아니면 이길 수 있게 그 상황에 맞게 도핑을 하고 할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후가 좋아요. 자, 다음은 피버 모드가 두 가지가 있다. 아시나요 혹시? 여기 피버 게이지를 눌러보시면, 자, 일반 피버 모드가 있고 max 피버 모드가 있습니다. 일반 피버 모드는 20%, 27% 확률, max는 73% 확률로 뜨고, 그리고 요 각각 능력치가 일반이랑 max랑 다 다릅니다. 이런 식으로 GP가 25%, max에서는 50% 올라가고, 이런 것들도 메소를 주고 살 수도 있어요. 이거 모르는 분들 은근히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게 있다는 점 알아두시고, 자, 마지막 토드 할 때 상의는 상의끼리, 장갑은 장갑끼리, 무기는 무기끼리, 신발은 신발끼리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상의에서 한 벌도 가능하고 하의에서 한 벌도 가능합니다. 모르시는 분들 되게 많으시죠? 볼까요? 제가 미리 아이템을 보여드리려고 세팅을 해놨는데, 자, 이렇게 지금 토드를 눌렀을 때 이게 상의죠, 상의. 상의입니다. 상의에서 한 벌 가능하죠. 자, 하의에서도 한 벌 가능합니다. 하의에서 하의로만 되는 줄 아는 사람들이 되게 많은데, 하의고 상의고 둘 다 옷이죠, 옷. 옷은 옷끼리 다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7가지 모르는 사실들을 정리해서 제가 준비를 이번 시간에 나와봤고, 다음 시간에는 자주 하는 질문들을 최대한 추려가지고 한번 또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뿅!